별주부가 화상을 받아들고 어디다 넣어야 물 한 점 안 묻을까 하고 곰곰이 생각을 하다 한 꾀를 얼른 내어 목을 길게 빼고 목덜미에다 화상을 딱 붙여놓고 목을 움츠려 놓으니, 자, 이만하면 수로 만리를 다녀와도 물 한 점 묻을 길이 없겠구나. 용왕께 하증을 하고 저희 집으로 돌아오니 별주부 모친이 주부 세상 간다는 말을 듣고 못 가게 만류를 하시는디, 여봐라 주부야, 여봐라 주부야, 네가 세상을 간다 하니 무엇하러 가라느냐? 삼대 독자 니 아니냐. 창탄식 병이 든들 네 알들이 구안하이며 네 몸이 죽어져서 오야 밤이 된들 니랴 손뼉을 두다리며 후야 저 날려주리가 니들한 말이냐. 가지 마라 주부야, 가지를 말라면 가지를 마라. 세상이라 하는 데는 수중인 얼른 하면 잡기로만 의지를 한다. 옛날에 너희 부친도 세상 구경을 가시더니 심리사장 모래 속에 속절이 없이 죽었단다. 못 가느니라, 못 가느니라, 나를 죽여 이 자리에다 묻고 가면 네가 세상을 가지만은 살려두고는 못 가느니라. 주부야 이방불이니 가지를 마라.